라이브 코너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뮤직 랜덤박스! 나의 최애 드라이브 music은?
레몬에이드. You got the lemonade. 후! 내게 다가와줘. 우.
어디 갔다 오신 거예요 지금 차 가지고?
지금 차 갖고요. 지금 바닷가 또 잠깐 갔다 오고 저기 설악산도 한번 갔다 오고. 네.
좋아요. 산이 좋아요? 바다가 좋아요?
저는 바다가 좋은 것 같아요.
겨울 바다가 좋아요? 여름 바다가 좋아요?
저는 여름 바다요.
아, 정열적이구나.
맞아요. 7월에 태어나가지고 좀 뜨거워요.
정열적이구나.
네.
I 성향의 남자가 좋아요? E 성향의 남자가 좋아요?
너무 E도 힘들고 너무 I도 힘들고.
가릴 때야? <laughs> 가릴 때 아니야.
가릴 때가 알지. 아, 그럼 가릴 때 알지.
뭘 생각을 해.
아, 그래, 아무나 좋습니다.
그냥 아무나. 둘 다 좋아요.
아무나.
이렇게 말해야지.
둘 다 좋아요. 제가 생각.
자, 요즘 즐겨 듣는 노래가 있다면 하나, 둘, 셋.
아무래도 봄이다 보니까 봄사랑벚꽃말고 라는 노래.
1, 2, 3, 4.
나만 빼고 다 사랑에 빠져 봄 노래를 부르고 꽃잎이 피어나는 앞에 떨어도 맞아.
알랑거리고. 맞아. 맞아.
아, 귀여워요.
헷갈려.
우리 유나 씨는 본인이 좋아하는 성향의 남자는 어떤 성향 스타일이에요?
헷갈려. 저는 좀 조용한 사람 좋아하는 것 같아요.
조용한 사람.
네.
아, 개그맨 딱 질색이겠다.
질색까지는 아니고요. <laughs>
아, 이렇게 못을 박으시는.
네?
질색까지는 아니에요.
우리 후배들 괜히 많은데 부부싸움을 안 해.
오.
나가서 웃겨야 되니까.
아, 진짜요?
부부싸움하면 달래고 나와요.
아, 너무 좋다.
예. 그러니까 예. 한번 얘기해 주세요. 네.
네.
요즘 우리 후배들 중에 노래방 가면 꼭 부르는 애창곡은 하나, 둘, 셋.
다비치 선배님의 사랑과전쟁.
1, 2, 3, 4.
두 번 다시 바람 피지 마. 네가 매달려 만난 거잖아. 어떻게 날 두고 다른 여자 만날 수 있니?
싸, 싸, 싸 이거 해야 되는데 노래방 지금 노래방인 줄 온 줄 알았어요 지금.
아, 이거 진짜
싸, 싸, 네 지금.
아,
노래방이니까.
지금 노래방이니까.
확.